반갑습니다. 코딩하는 학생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 내장되어 있는 Copilot에 대한 이제 간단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Copilot은 일반 지피티 사이트에 들어가서 우리가 물어보는 거랑은 매우 매우 비슷하긴 한데 얘는 브라우저 자체에 붙어가지고 이 페이지에 대한 요약을 생성해주거나 아니면은 여러 자료들을 이 페이지에서 찾거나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되게 유용한 녀석입니다. 우선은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은 윈도우에 내장되어 있는 엣지로 그냥 들어가셔서 하시면 되고요. 아마 엣지가 없으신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우선은 이 영상을 하나 켜봤는데요. 이것은 충주시 김선태 주무관님이 직접 세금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는 건데요. 아직 보지 않았다 치고서 여기 있는 비디오 하이라이트 생성, 만약 없으시다면은 뭐 비디오에 대한 하이라이트 생성 이러한 키워드가 있는 말을 직접 집어넣어 줍시다. 이렇게 해주면은 기다리다 보면 얘가 알아서 해줄 거예요. 얘가 생성하는 동안 우리는 짤막하게 한번 봐봅시다. 우선 인트로로 주무관님이 이제 세금에 대한 뭐 여러 설명이나 아니면 이제 들어간 거 여러 계산을 지금 해주시고 계시네요. 하지만 우리는 이 영상을 다 보고 잘 이해하려면은 아무리 못해도 여기 있는 이 분보다는 훨씬 더 길어야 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copilot 얘한테 시키면은 이렇게 쉽게 비디오를 요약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일 초에서 이 초 정도는 처음 인트로인데요. 여기 삼 초부터 시작하는 거를 얘가 지금 잘 알아먹고 있습니다. 여기 사십일 초부터도 얘가 계산 결과를 알려주고 딱 이런 결과를 여기 영상에서 잘 끌어와 줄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로 되게 똑똑하고 우리가 실용성이 되게 높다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럼 다른 영상으로 우리 김장훈님의 공연 영상인데 과연 이것도 요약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봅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노래를 하고 중간에 잠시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과연 이런 부분도 캐치를 할 수 있을지 한번 봐봅시다. 네, 이런 식으로 처음에 시작하는 것을 잘 알고 환호와 박수 소리 그리고 음악, 이 노래가 락 기반인 거를 어떻게 알고서 이걸 요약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장훈님의 하이라이트, 샤우팅, 으랴케를 잘 얘가 알아먹었고요. 진짜 보다 보면은 신기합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가. 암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